헤어질 작정하고 마지막으로 오 분 보고 떨어져라. 그런 거였어요? 내가 손 놓으면 언제든지 끝나는 거였어요? 내 손에서 힘이 빠지면, 미끄러지면 그냥 끝나는 거였어요?
당신은 날 사랑했지. 내가 알아요, 그건. 사랑받았으니까.
억울했어. 근데 한마디도 못했어.
나는 내가 괜찮다면 다 괜찮을 줄 알았어요. 근데 알 것 같아요. 내가 괜찮다는 게 당신은 전혀 괜찮지 않다는 거.
진혁 씨, 우리 헤어져요. 오래 생각했어요. 헤어져요. 진혁 씨가 잘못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우리 사랑이 모자라서 그런 것도 아니야. 어떤 사랑은 여기까지가 애틋한 사랑도 있어요.
말해줘. 왜 그러는지. 한 번만. 한 번만이라도 생각해봐. 우리가 지나온 시간들. 우리가 만나서 사랑할 때까지 얼마나 많은 일들을 버텨왔는지 한 번이라도 생각해봐.
그냥 네가 내 손 놓은 거야.
사랑이 뭔데? 도대체 뭔데? 뭔데 난 아니라는 건데 왜?
시키는 대로가 아니라 마음이 내켜서 상대를 아껴주는 거. 사랑하면 그래. 저도 모르게 상대를 챙기고 돌아서면 보고 싶고 헤어지기 아쉽고. 근데 그러면서 우리가 행복할 수 있을까?
나 당신 사랑해. 당신한테는 다 줄 수 있어.
나도 그래. 우린 서로 희생할 순 있지만 좋아할 순 없는 거야, 이제.